우리 다 함께 기도드리심으로 화요일 새벽 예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립니다. 자비하시고 인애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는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주변을 돌아보고 상황을 바라보면서 정말 이 시대에, 이 완악하고 강팍한 세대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하게 여기시는 뜻이 무엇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겉으로는 정말 주님의 이름을 부르지만 안으로는 회칠한 무덤과 같이 온갖 더러운 것과 이기진 것이 잔뜩 쌓이는 완악한 그런 바리새인들과 같이 살지 아니하고 안에서부터 겉에까지 모든 것이 정결하고 깨끗하고 거룩하여서 하나님의 영광만을 온전히 구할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진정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하기 위하여서 모든 것을 뒤로 하고 달려갈 길을 끝까지 온전히 달려갈 수 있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모든 것을 버티고 견디고 이겨내어서 하나님의 나라가 이 땅 위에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일에 귀하게 쓰임받는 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생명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칠십구 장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찬양드립니다. 주 하나님 지으신 모든 세계 내 마음속에 그리어 볼 때 하늘의 별 울려 퍼지는 외서 주님의 권능 우주에 찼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숲속이나 험한 산골짜기에서 지저귀는 저 새소리들과 고요하게 흐르는 시냇물은 주님의 솜씨 노래하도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 하나님 독생자 아낌없이 우리를 위해 보내주셨네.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신 주 내 모든 죄를 대속하셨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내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올 때 저 천국으로 날 인도하리. 나 겸손히 엎드려 경배하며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라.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주님의 높고 위대하심을 내 영혼이 찬양하네. 하나님 말씀 신약성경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합니다. 요한복음 육 장 일 절에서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작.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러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심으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다섯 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 가시니라. 아멘. 예, 갈릴리 호수. 갈릴리 호수는 여러 가지 이름으로 불려졌습니다. 먼저 갈릴리 바다, 또 갈릴리 호수라고 불리기도 했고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불렸으며 본문에서는 디베리아의 갈릴리 바다라고 불리고 있습니다.
본래는 갈릴리 호수, 그러니까 민물이었던 이곳이 디베랴 갈릴리라고 불리게 된 것은 헤롯 안디바에 의해서 건설되어 당시에 로마의 황제였던 티베리우스, 줄이면 디베료의 이름을 따서 이름을 지었기 때문이었습니다. 예루살렘 멸망 후에 이곳 디베랴는 이스라엘의 사 대 도시 가운데 하나가 되었고 유대인의 종교와 학문의 중심지가 되었습니다. 갈릴리 바다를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라고 부르는 것은 마태, 마가, 누가, 요한복음 사복음서 가운데 요한복음이 유일합니다. 왜 그러냐? 요한복음이 사복음서 중에 가장 나중에 기록되었기 때문이에요. 그전에는 이 황제의 이름으로 지었지, 음, 이름 부르지 않았기 때문에 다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 게네사렛 호수라고 불렸는데, 이 헤롯이 디베료의 이름을 따서 명명한 것이 후에 있었던 예수님 이후에 칠십 년쯤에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요한복음이 가장 늦게 나중에 기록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또한 갈릴리 호수나 갈릴리 바다, 게네사렛 호수라는 이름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일부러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라고 부른 것은 그 이유가 있습니다. 즉 다른 이름도 있는데 로마의 황제 디베랴의 바다에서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랐고, 그들이 예수님을 따른 것은 예수님께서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요, 본문에서의 오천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을 배불리 먹이셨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십오 절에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그러니까 황제의 바다라고 불리우는 그 디베랴 바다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자기들의 왕, 당시에 황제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제는 유대인의 나라를 세워야 되겠다, 이런 이적과 엄청난 오천 명이나 넘는 사람들을 먹이는 능력을 가진 예수님이 그들의 왕이 되기를 원했기 때문에, 그런 이중적인 복합적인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일부러 갈릴리 바다, 갈릴리 호수, 게네사렛 호수라는 이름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디베료의 바다라고 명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절을 보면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웠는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나왔고, 예수님께서는 그 많은 무리를 보시고 빌립이라는 사람에게, 빌립이라는 제자에게 어떻게 이 많은 사람들을 먹이겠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여러분, 다른 제자들도 많은데 왜 하필이면 빌립에게 이 질문을 하셨느냐? 그것은 이 빌립이 그 근처인 벳새다가 고향이었기 때문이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왜 낯선 지역에 가면 그 지역 출신의 사람이 있으면 이 지역에 제일 맛있는 맛집이 어디냐 묻지 않습니까? 어디 가야 맛있냐? 뭐 같은 뼈다귀탕을 먹더라도 맛있는 데가 있지 않냐? 빵집을 가더라도 여기에서 유명한 빵집이 있지 않냐? 대전 같으면 성심당이 있으니까 그렇게 묻는 것과 마찬가지로 빌립이 고향이 그 근처였기 때문에 이 많은 사람들을 어디에서 어떻게 먹이냐, 먹이겠냐고, 먹일 수 있냐라고 물으셨던 것입니다. 그러자 빌립은 즉시 각 사람에게 조금씩 받게 하더라도 이백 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할 것이라고 대답했습니다. 빌립이 얼마나 현실적이고 계획적인 사람인지가 이 대답에서 나타나는 겁니다. 묻자마자 이백 데나리온이라는 금액이 딱 산출되는 거 보면 그만큼 빌립은 상황을 돌아보고 어떻게 이 문제를 타결할 수 있을까, 얼마의 금액이 들어갈까를 머릿속으로 계산할 정도로 뛰어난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우리가 뭐 엠비티아이, 엠비티아이 그런 거 따지지 않더라도 주변에 굉장히 치밀하고 사전적인 계획을 세워야만 마음이 편한 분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 빌립이란 제자가 그런 성향, 성향의 사람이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할 수 있죠. 그런데 그렇게 계획적이었고 치밀했던 빌립이 나중에 사도행전 팔 장을 보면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군을 맡고 있던 내시를 만났을 때 그에게 고난받는 종이 예수님을 가르치고 그에게 침례를 준 뒤에 각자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헤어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 정도로 나중에는 계획적이었던 사람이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는 즉흥적인 사람으로 변하게 되었던 것이에요. 그렇게 원하는 사람들이 이백 데나리온이라는 금액이 들 정도로 많은 사람이 그 자리에 모였는데 예수님께서는 그들에게 물고기 두 마리와 보리떡 다섯 개로 그냥 대충 먹는 시늉만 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성경을 보면 그들이 원하는 대로 주게 하셨고 그들을 배부르게 먹이셨습니다. 그런 뒤에 남은 조각을 거두게 하셨고 버리는 것이 하나도 없게 하셨는데 남은 조각이 열두 바구니에 가득 찼습니다.
우리 예수님께서는 필요한 만큼만 주시는 분이 아니시라 차고 넘치도록 넉넉하게 부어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어디 식사를 초대받아서 갔을 때도 어때요? 정말 모든 사람이 먹고 남아야 풍성한 것이지, 남는 것도 여러 가지 의미가 있지 않습니까? 너무 적게 시켜갖고 사람들이 서로 눈치를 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남는 경우가 있습니다. 고기 몇 점 남았는데 서로 아유 저거 다른 사람 먹게, 안 그래도 부족한데 내가 괜히 먹으면 어? 먹는 걸 밝히는 사람이 되고, 아이 나는 집에 가서 라면 끓여 먹더라도 참자, 그러면서 남는 경우가 있고, 아, 나 이제 진짜 도저히 못 먹겠어, 오늘 너무 많이 시키셔갖고 하, 진짜 배불러, 배부르게 마음껏 먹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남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를 통해서 먹이신 것은 그냥 시늉만 하게 하신 것이 아니라 정말 저마다가 실컷 먹고도 남는 그런 넉넉함을 보여주셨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위안이 되고 격려가 됩니까? 아, 이분에게 이분이 하자는 대로 하고 이분이 주시는 것을 먹게 될 때는 그런 음식이 부족할까 봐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그런 안심이 우리 마음속에 있지 않습니까? 저희들도 거리 찬양을 할 때 가끔 이제 김영주 권사님, 다른 교회 다니시는 김영주 권사님이 그 거리 찬양팀을 위해서 식사를 제공하실 때가 있는데 이분이 아들이 둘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음식을 준비하시면 항상 남을 정도로 넉넉하게 준비를 하세요. 예, 항상 이쯤 됐다 싶어 비싼 데 가면 저희들이 좀 눈치가 보이고 죄송스러우니까 권사님 이 정도만 시켜도 될 것 같아요. 그런데 권사님은 아니에요. 먹고 남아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정도면 충분하다고 생각하는 것에서 더 시키셔요. 그래서 저희들이 권사님이랑 갈 때는 아, 오늘은 실컷 먹겠다, 어, 부족함이 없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갑니다. 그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필요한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냥 시늉만 하시는 것이 아니라 차고 넘치도록 넉넉하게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따라온 많은 사람들을 먹이시자 사람들은 난리가 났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랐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예수님을 찾는 것은 떡을 보고 배부른 까닭인데 그렇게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왜 썩을 양식인 거예요? 우리가 어젯밤에 아무리 많은 음식, 맛있는 음식을 먹었더라도 오늘 아침에는 어떻게 돼요? 또 배가 고파요. 화장실 한번 갔다 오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우리의 배는 또 푹 꺼집니다. 그런 썩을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고 영생하도록 한번 먹으면 배고프지 않는 영생의 떡이 되시는 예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하여 일하고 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예수께서 주시는 떡을 먹고 양식을 먹은 자는 그 먹은 떡이 그 속에 들어가서 그 안에 거하는 것처럼 예수님도 그 사람 안에 거하며 그 사람도 예수님 안에 거하여 영원히 영생의 삶을 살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저 그들은 육의 양식, 배부른 육의 양식을 위해서 예수님을 따랐던 것인데, 더 잘 먹고 더 잘 살고 싶어서 예수님을 따른 것인데 예수님은 너무 어려운 말씀들을 하셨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수근수근 되자 예수님께서 이 말이 너희들에게 걸림돌이 되냐 그러시면서 인자가 이전에 있던 곳으로 올라가는 것을 본다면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말씀하시면서 살리는 것은 영이요 육은 무익하니 예수님의 말씀이 영이요 생명이라고 하자 그때부터 따라다니는 제자들 중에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떠나갔습니다. 다시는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원하는 것은 육의 양식이었는데 예수님께서는 그 육의 양식을 위해서 일하지 말라고, 나는 너희들에게 그런 육의 양식을 먹이려고 온 것이 아니라 영의 양식을 먹이기 위해서 왔다. 영의 세계를 얘기하니까 사람들이 어, 이상해. 우리가 바라던 게 아니었나 봐. 그러면서 예수님을 떠나고 다시는 예수님과 함께 다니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원하는 바가 충족되지 않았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는 열두 제자들에게 너희도 가려느냐라고 물으셨고, 베드로를 비롯한 제자들은 영생의 말씀이 주님께 있으니 누구에게로 가겠느냐라고 대답했습니다. 더 이상은 예수님보다 더 높은 영적 지도자가, 선생님이 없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베드로와 안드레는 본래 침례 요한의 제자였다가 침례 요한이 예수님을 가리켜 하나님의 어린 양을 보라고 하자 그때부터 예수님을 쫓았기 때문에 예수님께 영생의 말씀이 있음을 알았고 믿어서 더 이상 예수님을 떠난다는 것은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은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왜 따릅니까? 예, 물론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도 우리 삶에 베풀어 주셔서 충분히 먹이시고 우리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기도 하시지만 그것이 예수님을 따르는 전적인 이유가 아닙니다. 예수님이야말로 하늘로부터 내려온 생명의 떡이요 영생이시기 때문입니다. 지금 현세에서도 놀라운 은혜와 축복을 누리지만 다가올 내세, 하나님의 나라, 천국을 바라보고 믿고 따르는 것이지 다른 것 때문이 아님을 우리가 명심해야 됩니다. 그러므로 생명의 떡인 예수님의 말씀으로 인해서 시험에 들고 실족하여 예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떠나는 우리가 아니라 말씀으로 인해서 새 힘을 얻고 꿈을 가지고 비전을 가져서 예수님을 따르되 끝까지 따라서 영생의 축복에까지 이르는 우리 모두가 되고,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어디로 가겠나이까 라고 고백하며 변함없는 모습으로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하루도 이러한 예수님의 말씀, 영생의 떡이신 예수님의 말씀이 저희 마음속에 들어왔사오니 말씀이 저희 가운데 거하게 하시고 저희가 말씀 안에 거하여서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의를 구할 수 있는 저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생명의 말씀, 영생의 말씀이 계심에 저희가 어디로 가겠나이까? 주님 말씀을 붙들고 말씀 가운데 살아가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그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히 함께 하실지어다. 아멘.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말씀 앞에서 경외함으로 주께 홀로 섭니다. 생명의 말씀 읽고 순종해 주를 예배합니다.
기록된 말씀 힘이 있어서 진리로 우리 거룩해 하며 거룩한 말씀 세세 영원히 복음이 되어 말씀하시네. 하나님 말씀에 두려워 떠는 자, 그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 한 사람 찾으시는 주님의 약속을 믿어. 하나님 말씀에 운명을 거는 자, 순종하며 주 따라가는 자, 영원한 하나님 나라 이뤄갈 주의 교회여 일어나라. 주.